메로.
벌써부터 목욕탕 냄새. 오랜만에 맡아보는 목욕탕 냄새. 네, 목욕을 하고 오겠습니다. 그러면. 알겠어. 목욕을 하고 왔습니다. 원래 바나나 우유를 먹는 게 국룰인데 먹지 않았거든요. 왜냐? 쏘맥을 먹기 위해서. 저희 집 앞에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인가? 그때 처음 뼈해장국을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, 초등학교 때예요 아무튼. 근데 저기서 먹은 게 제 첫 인생 첫 뼈해장국. 근데 사실 저기가 맛이 좀 변했거든요. 약간 초등학교 때 먹었을 때는 와, 이 국물이 되게 녹진하다, 되게 걸쭉하고 되게 묵직한 맛에 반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너무 좀 이렇게 묽어졌더라고요. 처음보다는, 그 옛날보다는 좀 묽어져가지고 아, 맛이 변했네 라고 느끼긴 했는데, 그래도 진짜 저에게 뼈해장국을 처음 알게 해주고 뼈해장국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? 그런 집입니다. 바로 저희 집 앞에 있는 진짜 오래된 해장국, 서문해장국.
막창도 하고 싶대요.
청주에 왔으니까 시원 소주. 청주는 소주가 시원입니다.
시간 지나면 뭐 1시.
자,
예.
다 있고
아, 예, 감사합니다.
사장님 오늘 집에서 오셔갖고.
와, 맛이 돌아온 것 같은데?
거야.
맛있는데?
예. 요새는 MZ 세대. <laughs> 내가 어제 처음 들었어. MZ. 그 다음 세대를
사장님 혹시 여기 겨자 소스 있나요?
그 메뉴판 밑에 있어요.
뒤에.
아,
안녕하세요.
2010년부터.
고2 아니 중2 중3 올라간다.
그 뭐지? 여자
와, 미쳤다.
그냥 아니 6시.
빨리 더라고요. 아니 21좀 내려가면 한두 번 했는데 마지막 작년에 맨날 나 조절해준다고 막 맨날 막 놀면서 조절했어요.
3일쯤.
어제는 그냥 끝나면서 아, 피곤했어? 예. 아, 이거 아, 근데 많이 빠르진 않아요.
아,
하고 내려와 완전 2층 내려와 내려왔을 때 김치 편할 때 하고 있을 때 걸레적거리고 쓸라 했지.
오, 떨어질 것 같아. 어제 또 과음을 하고 먹으니까 기가 막히네.
아, 쑥 들어가더라고. 그렇지. 거기 뭐 변하는 거야. 속도에
야, 톡 건들면 빠져가지고 먹기 너무 쉬워요.
건물이 다 올라갔으니까 네, 그 앞으로 했나 봐. 뭐 앞에는 안전교육장 옆에 하고 가운데 창문 예.
근데 어차피 아니 사장님 뭔가 얼어
가운데 문이
오우씨.
하나에서 지하철. 왜냐면 지금 아유, 어제 통화하고 오늘 통화해봤을 때 그렇게
그래도 아니 말하자마자 그때는 말하자마자 무슨 소리 하지 않고 그랬는데
영상 안 간 것 같은데?
남겨서 비행기 끝나고서 예, 오후에 봤나?
네? 집에 계시던데 계속?
청주야 그런 거 보니까 내가
아니 처음에 너랑 들어갈 때는 막 그랬거든.
이거
너랑 출근하고 뭐 유튜브 근데 영상 안 가신 것 같아.
요새 들어가서 같이 만났나?
한번 딴소리 얘기하고 너한테 걔들도 놀 거잖아.
아.
저 오늘 봤으니까 물어본다.
하나 더 줄까봐? 하나 더 괜찮아요? 아, 오랜만에 좀 푹 자버려. 아우, 잠은 제대로 못 자고.
보긴 하겠지만
제가 오늘
어우, 뼈가 그냥.
아, 미안해. 아, 그래도 형이 있으니까 좀 킬라니까 어렵고. 아니요, 많이 없어요. 그 저기 형님은 많이 안 하고 오히려 규관이 형보다
물을 몇 미리?
이거를 되게 많이 먹어.
응.
엄마한테 세다고.
짠.
애기.
내 톤보다 더 먹는 것 같아. 그냥
이호 형 같은 경우는
좋아?
성훈이 형
왕건이다, 왕건이.
어?
이호 형이 장난치기는 진짜.
10시 반갑지?
너는 친구야. 궁금하기도 하고 신기하네. 어제 끝나고 하나 연락을.
호빵이네.
엄마 저 오늘도 뼈 먹을래.
목욕하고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
아, 그러니까 미국에서 한 혼자만 그래서 싸웠던
아, 저 선물 샀어. 아, 진짜? 예. 아, 난 진짜 그 뭐 힘들었는데. 뭐 가족이 없으면 못 들어오거든. 내 부모님 아니면은 가족이 베트남 한국 왔는데 연락 계속 와.
남은 거는 집에 갖고 가겠습니다.
페이스북. 그래서 딱 물어보면 몇 명. 예. 와이프한테 페이스북 전화 와. 삭제해버려. 차단해버려. 아, 옛날에 와이프 없을 때는
음,
계속 보여줘.
너무 맛있어.
나오기가 힘들거든. 근데 한국 들어와서 그러고 언니나 누가 친구가 왔던가 뭐 가족 한 번. 내가 막 그런 생각했어. 왜냐면 나오기 힘들어. 옛날에 베트남 친구가 다 걔네는 그 줄이 제일 서울에서 막 어학당 그런 애들. 그런 애들은 사람들 비율이 높은 거야. 베트남 애들. 그런 애들, 베트남 애들 말고 몽골, 태국 그런 애들. 그쪽 나라 애들. 그쪽 애들. 베트남은 내가
많이 알아, 베트남.
한 10번은 간 것 같아.
감사합니다. 또 여기 좋은 점이 이렇게 아, 미친 듯이 잘 먹었다. 솔직히 조금 예전에 먹었을 때랑 좀 묽어져서 오늘도 좀 그렇겠지 생각했거든요. 아, 근데 오늘은 딱 그 느낌 딱 그대로예요. 딱 묵직한 맛, 묵직한 뼈 해장국. 그리고 그때도 그랬지만 학생 때 맨날 저걸 다 먹고 나서 이 저기서 주는 이 요구르트가 킥! 아, 그럼 오늘도 잘 먹고 잘 갑니다.